국토교통부가 다음 달까지였던 에어로케이의 취항 시한을 올 연말로 연장했습니다. 면허 취소 위기에 몰렸던 에어로케이는 급한 불은 껐지만 여유를 부릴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. 천춘환 기자입니다.
면허 취소 기한을 3주도 채 남기지 않고 에어로케이는 기사회생했습니다. 국토교통부는 면허 발급 조건이었던 3월 초 취항 일정을 올 연말까지 미뤄주기로 했습니다. 코로나19라는 예기치 못한 변수로 신생항공사가 취항 준비에 차질이 발생한 점과 현 상황에서 정상적인 운항이 어렵다는 점을 고려했습니다.
항공수요 감소도 믿고 재무 여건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이라도 여유를 줘서 항공사가 판단하는 적절한 시기에 운항할 수 있도록 조건을 이렇게 완화해 주는 거죠.
에어로케이는 전략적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며 환영했습니다. 항공기 추가 도입과 취항 시기 등의 다양한 경우의 수를 고려할 수 있어 부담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. 문제는 재정 여건입니다. 비행기를 띄울수록 적자를 봐야 하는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100억 원 이상 유상증자를 위해 든든한 투자처를 확보해야 하는 과제 또한 변함이 없습니다.
행정기관은 에어로케이의 사업 파트너는 결코 아닙니다. 사업의 조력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혜를 모아보고요. 그런 과정에서 도민의 신뢰, 이런 것들을 지켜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다시 시간을 벌고 시험대에 오른 에어로케이가 코로나19 장기화 상황에서 국면 전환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.